안녕하세요. 2분 만에 설명해준 남자 이신남입니다. 오늘은 노인 투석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우리나라 노인 인구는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고 그에 따른 고혈압, 당뇨와 같은 만성 질환도 증가합니다. 그 결과 만성 질환의 합병증인 투석 환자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노인 환자분들에게 투석을 시작해야 한다고 설명을 드리면 나이도 많은데 무슨 투석이야, 그냥 이렇게 살다 죽지 뭐, 이렇게 대답을 하시는 환자분들이 많습니다. 그럼 투석을 시작하는 마지노선이 몇 살일까요? 오늘은 이 질문의 답을 찾아볼까 합니다. 현재 말기 신부전 환자는 어떤 방법으로 치료하고 있을까요? 자료를 한번 보실까요? 우리나라 자료는 아닌 다른 나라 자료입니다. 70에서 80세까지는 파란색, 혈액투석 환자 비율이 많습니다. 그렇다가 80세 이후부터는 투석 안하고 보존적 치료만 하는 환자가 늘어납니다. 90세 이상에서는 거의 보존적 치료만 하는 모습이 관찰됩니다. 물론 우리나라 의료 시스템과 다르기 때문에 그대로 우리에게 적용하기는 어렵습니다. 이제부터는 앞선 이야기한 것처럼 투석을 시작하는 마지노선 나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답을 찾기 위해 관련 논문 보겠습니다. 1976년부터 2014년까지 약 40년 동안 말기 신부전 환자를 대상으로 한 연구 89개를 종합한 메타 분석입니다. 그랬더니 다음과 같은 결론이 나왔습니다. 복잡하게 보이지만 결론적으로 투석을 했더니 1년 생존율이 혈액투석 그룹은 77.9%, 투석하지 않은 그룹은 70.6%로 투석을 한 그룹에서 높았습니다. 그렇다면 투석하는 것이 무조건 좋을까요? 그렇진 않습니다. 이 연구에서 투석하지 않고 보존치료를 한 그룹은 전체의 0.2%에 불과했기 때문에 무조건 투석이 유리하다라고 결론 내기는 어렵습니다. 다음 2015년 CJ슨 의학 잡지에 실린 내용을 같이 보실까요? 투석 환자와 투석하지 않고 보존적 치료를 한 환자를 비교해보니 평균 생존율에서 많은 차이를 보입니다. 투석 환자는 36개월인 반면 보존적 치료를 했던 환자는 20개월 평균 생존율로 16개월가량 투석 환자가 더 오래 산다는 연구 결과입니다. 하지만 초고령 환자 그룹, 즉 85세, 80세를 넘어선 노인 인구에서는 투석 치료를 했을 때 뚜렷한 이득을 보여주진 않았습니다. 그래도 손해는 없으니 시작한 투석, 그 이득이 얼마나 유지될까요? 그것을 알아본 캐나다 연구가 있습니다. 빨간 박스가 초기 3년, 파란 박스가 3년 이후를 나타냅니다. 초기 3년에는 이득이 있지만 투석 후 3년을 경과하니 그 이득이 사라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확실히 투석을 시작한다면 생존율이 더 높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오래 사는 것만이 목적은 아니죠. 오래 살아도 병원에서 오래 지낸다면 삶의 질은 많이 떨어질 것입니다.
자료를 한번 보겠습니다. 투석을 하지 않은 환자에 비해 투석을 한 환자들은 병원에서 지내는 시간이 2.47배 증가합니다. 통계적으로 의미는 없지만 입원하는 비율도 증가합니다. 뿐만 아니라 중환자실 입원 비율도 증가합니다. 즉 투석 치료를 하면 생존율은 높아지지만 그것에 따른 삶의 질 저하 및 의료비 상승도 같이 고려해 보아야 할 문제입니다. 대부분의 노인은 가족이나 지인에게 돌봄을 받고 있고 신체적, 정신적 또는 인지적 어려움을 겪는 말기 신부전 환자의 혈액투석 치료에 있어서 보호자의 돌봄은 필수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인 환자에서의 투석은 연령 단독으로 혈액투석 치료 여부를 결정하는 것이 아닌 가족, 보호자 등이 포함된 공유 의사결정이 필요하며 인지장애, 뇌혈관 질환 등 동반 상병의 종류와 정도를 반영하여 판단해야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이신내과 이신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